여러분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원인을, 안녕하세요, 하자하자입니다. 드디어 저희 집에도 결로하고 곰팡이가 피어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름 관리한다고 피난 공간, 대피실하고, 저희 집은 세탁실과 그 보일러실이 같이 있거든요. 세탁실하고 보일러실에 살짝 창문을 열어놓고 살았는데 요즘에 기온이 좀 올라가서 창문을 와이프가 닫았나 봐요. 그래서 결로하고 이제 곰팡이가 많이 잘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생긴 부분을 유심히 관찰을 해봤어요. 유심히 원인을 살펴보다가 몇 가지 원인이 있는데, 아, 이 내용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참 좋겠다, 좋은 내용의 영상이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이 돼서 제작하게 됐습니다. 바로 점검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사진을 보시면 이제 저희 집 세탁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일러가 살짝 보이고요. 옆에는 이제 세탁기하고, 일단 사진을 보시면 곰팡이 위치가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수전 옆에 있고, 여기는 입주 때 제가 화살표를 하자다 띄워놨는데 어떤 액션이 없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창틀 주변으로 지금 곰팡이가 있죠. 이렇게 곰팡이가 폈습니다. 여러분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원인을, 저희 집 결로 곰팡이가 생긴 원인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입니다. 이 부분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은 모르셨던 내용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 화살표 스티커는 제가 입주하기 전에 그 입주자 점검 때 제가 붙여놓은 스티커인데 아직도 그냥 붙어 있거든요. 왜 붙여놨냐? 지금 보면 골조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생겼죠. 이게 파였단 말이에요. 구조체가 파손이 된 경우인데, 구조체가 파손이 됐는데 실리콘으로 빵을 해놨단 말이죠. 빵을 해놨는데 파손이 어느 정도 들어가서 깊이로는 아마 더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안에가 어떤 구조냐? 피엘창 하부에, 하부하고 옆에는 우레탄 폼을 쏘게 돼 있어요. 단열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피엘창 안에 깊숙이에다가 백업재를 중간쯤에다 넣어놓고 안밖으로 그 우레탄 폼을 쏘, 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단열을 위해서. 자, 그런데 얘가 파였어요. 얘가 파였는데 우레탄 폼은 요 피, 이 벽면 피엘창호까지 이 면과 동일하게 싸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실리콘이 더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파여 있는데 이 안에까지 과연 우레탄 폼 충진, 단열재를 충진을 했을까 하는 게 의심이 되는 거죠. 과연 했을까요? 저는 절대 안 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하자라는 건데, 그래서 저는 화살표를 붙여놨는데 뭐 그에 대한 피드백이 없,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랙이 또 생겨 있죠. 이런 부분에서 다 결로가 생기는 거죠. 자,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기 코너 부분도 있고 여기 지금 벽면 부분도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수도 옆에요. 이 부분이 왜 저렇게 곰팡이가 여기가 생겼을까요? 더 자세히 보면 구멍이 구멍, 구멍이 있고요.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에 보면 골조가 밀실하지 않, 않아서 결로가 생긴다고 말씀드린 적이 한 번 있어요. 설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단열재 없이 바로 외기거든요. 콘크리트 타설을 밀실하게 했으면 여기는 지금 아무 이상이 없단 말이죠. 이쪽 면에는.
근데 여기만 그래요. 근데 여기 구멍이 있어요. 저런 작은 구멍들이 모여 모여서 구멍들이 그 온도차 외기와 내기의 온도가 만나게 되는 경로가 되는 거죠. 만남의 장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결로가 생기고 이 주위가 지금 다 결로인 거죠. 그러면서 여기가 곰팡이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좀 마음이 아파요, 진짜. 이쪽 부분이 주방입니다. 이 벽체는 주방과 보일러실 사이에 조적을 쌌어요. 그 조적해서 미장벽입니다. 그래서 실리콘이 싸져 있는데 실리콘이 두 군데 싸, 그 시공이 돼 있어요. 창틀에 있는 실리콘의 곰팡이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고요. 얘는 지금 조적인데 이 실리콘은 뭐냐, 도면이랑 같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아까 조적벽이라고 했죠. 이 빗살 무늬가 그 시멘트 벽돌 쌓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콘크리트 면이고 여기를 확대해서 보면 미 두께는 미장 두께고요. 요거는 이제 시멘트 벽돌 싼 거예요. 요 모양이 단열재입니다. 이 단열이 여기서 끊겼어요. 여기까지 밀고 나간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주방에서는 따뜻한 기온이 나 있고 여기도 따뜻하죠. 여기서 차가운, 이쪽에서 차가운 온도가 계속 밀려 들어오는 거죠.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이, 요 코너, 요 코너에서는 아까 실리콘, 여기 우레탄 폼을 싸줘야 되는데 우레탄 폼도 밀실하게 안 쌌을 거고, 그러다 보면 밀고 들어오겠죠, 찬 기온이. 그럼 이제 여기서 따뜻한 거하고 만나는 거죠. 이쪽에서도 따뜻한 기온이 나오고, 하면 이제 여기 이 벽체는 그냥 무조건 결로가 생기게 되는 콘크리트 벽면이다. 다시 사진으로 보시게 되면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 무조건 결로 생기는, 이쪽 주방 쪽에 따뜻한 기온이 나오고 보일러실 내부도 따뜻한 온도가, 보일러가 계속 돌아가니까 열이 올라가겠죠. 그럼 이 콘크리트 벽체는 따뜻해요. 근데 요 면적 바깥에서 계속 이제 찬 기운이 밀고 들어오겠죠. 그리고 여기 실리콘 이쪽으로 창틀과 콘크리트 사이에 계속 찬 기운이 밀고 들어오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만나면 실리콘이 곰팡이 앉는 자리로 딱 마련을 해뒀어요. 그래서 곰팡이가 생겼다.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상부를 보시면 다 젖었어요. 물방울이 생기더라고요, 천정에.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결로 방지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벽면이 다 결로가 하자다. 이것도 설계하자입니다. 설계하자. 조치 대응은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벽면이 직접 외기거든요. 직접 외기 때문에 여기 단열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고, 음, 그래서 앞으로 저의 계획은 뭐, 뭐냐, 일단 이 실리콘들을 다 걷어낼 겁니다. 이 안에 우레탄 폼을 얼마나 쌌는지 제가 그것도 이 편으로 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제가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 현장에서 검사하는 것 같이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을 걷어내고요. 다 걷어낸 다음에 구독자분들은 많이 아실 건데요. 제가 제조 판매하고 있는 라임코트를 이 벽면을 싹 다 발라줄 거예요. 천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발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집을 잘 지려면 이제 설계나 시공이랑 감리랑 이런 걸 잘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저희 집의 사진을 보고 제가 원인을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피엘창호 주변이 단열이 안 됐다. 두 번째, 설계적으로 구조적으로 단열을 안 해서 직접 외기에서 찬 기운이 실내로 들어온다. 취약 구간이 있어서 결로와 곰팡이가 생겼다. 세 번째, 직접 외기면서도 다짐 불량에서 기포가 생겨서 기포로 인해서 공기구멍이 있기 때문에 열 관류가 잘 돼서 찬 기온과 따뜻한 기온이 잘 만나서 결로와 곰팡이가 생긴다. 이렇게 세 가지가 원인입니다. 다음 편은 안에 있는 짐 다 빼내고 실리콘 다 걷어내고 피엘 창호 주변에 어, 우레탄 폼 충진, 단열재 충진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라임코트를 바를 예정입니다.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